주말농장, 저렴한 전원주택지, 기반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. 토지 면적이 465평, 전기가 현재 가정용과 농사용 2개 들어와 있고 수도, 정화조 전부 다 설치가 돼 있습니다. 앞에 이렇게 농막도 돼 있고 차양도 돼 있어요. 그리고 주변으로 나지막하게 산이 받치고 있고 식생 블럭으로 위쪽은 성토를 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계단도 만들고 농막도 갖다 놓고 잘 정비를 해놨습니다. 비용이 많이 들어간 그런 토지예요. 자, 우리 땅에서 앞북을 바라봤을 때 경관이 이렇게 끝내주게 나와요. 아까 좀 성토도 해놨지만 하단부에 이렇게 밭 공간들도 보이죠. 앞쪽에 시원한 조망, 독립적인 느낌. 앞쪽에 앉아서 봤을 때 이렇게 멋진 느낌이 나옵니다. 자, 농막 내부에는 온수통이나 뭐 정화조 다 설치가 되어 있는 거예요. 자, 보시면 컨테이너식 농막입니다. 주방 공간도 보이고 좀 작은 컨테이너식 농막. 정성이 많이 들어간 그런 농장입니다. 나만의 작은 농장. 속리산IC, 하나로마트, 중국집, 뭐 편의시설 차로 다 3분 거리에 있어요. 자, 여기 A 표시 보이죠? 장방향으로 긴 땅이에요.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위치입니다. 자, 이렇게 산속에 남들 구애 없이 조용하게 나만의 농장. 여기서 뭐 노래 부르고 떠들어도 시끄럽게 해도 누구의 구애도 없는 그런 곳이에요. 가족분들과 모임을 많이 한 그런 곳이고, 장점은 지금 마을이 여기 뒤에 크게 보이죠? 인근에 다 편의시설이 차로 3분 거리에 있습니다. 충북 보은군 장안면에 위치한 토지. 전국 급매물 소식 빠르게 받아보실 분들은 구독, 좋아요 지금 눌러주시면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.